국내 최초 여군 장교가 롯데백화점의 신입사원으로 변신했습니다. 이제 어제의 군대는 싹 잊어라. 롯데백화점 신입사원으로 명받은 주인공들 만나볼까요? 지난 칠월 이십일 인생의 새 페이지를 펼친 이들이 있습니다. 그중에도 유난히 시선을 잡는 이들. 육군사관학교 출신 류종래 씨, 대위로 전역한 박지은 씨,
롯데!
역시 장교 출신 이소희 씨, 남자도 힘들다는 공병대 출신 조민지 씨, 이 주 전 전역한 길상미 씨까지 씩씩한 장교 출신 새내기 신입사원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롯데! 롯데!
이른 아침 누구보다 발걸음이 바쁜 이가 있는데요. 칠십이 기 신입사원 류종래 씨입니다. 아직은 다양한 팀을 돌며 교육 중인 종래 씨.
식품팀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 듣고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식품팀의 고참 선배님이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종래 씨는 동기들 사이에서도 이미 유명인입니다.
항상 모범이 됐었고, 예, 항상 이렇게 보면 항상 이렇게 바른 모습, 에프엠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예.
아, 이 친구는 정말 각이 잘 잡혀있구나, 여잔데 장교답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각 잡힌 여자 종래 씨. 그나저나 오늘 실수하지 말고 잘해야 할 텐데요.
원래 어떤 매장, 아, 스낵 코너.
스낵 코너.
어우, 군기가 바짝 들어간 것 같죠? 일단 오늘의 첫 임무는 농산물 시식 코너에서 고객을 맞이하는 일입니다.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스마일.
신선도와 산지를 소개해드리고 시식하신 다음에 맛있다고 하시고 구매 의사를 보여, 보이시면 안내해서 계산하시게끔 예, 그렇게 안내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새내기답지 않게 야무지게 참 잘하시는데요. 각 코너의 업무를 모두 마스터해야 하는 것이 새내기 사원의 필수 사항. 각 와인의 특징부터 맛, 매너까지 작은 것 하나 그냥 지나쳐야 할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달콤한 향기를 맡으면서 근무를 하는 곳이어서 그런지 함께 일하시는 동료 사원분들도 매우 웃음을 많이 띄워주시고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또 다른 주인공을 찾아간 분당점. 반듯한 발걸음, 정갈한 인사의 주인공 바로 이소희 씨입니다. 여성팀에서 근무 중인 소희 씨에게 벌써 열혈 팬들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주로 이제 다른 담당분들이 갖고 계신 면하고 좀 다른 어투도 다르고요. 굉장히 간결하세요. 끊고 맺고 시작 처음 끝 뭐 이런 게 아주 아싸라셔서 저는 되게 좋아요. <laughs>
굉장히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하고자 노력하고 그리고 좀 힘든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그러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군대보단 자유와 개성을 존중하는 새로운 직장 분위기에 적응하느라 행복한 신고식을 치르고 있는 소희 씨.
뭐 여러 사람들이 내 수고로움이 모여서 그 화려함이 만들어진다는 거를 절실히 느꼈습니다.
이때 나타난 점장님.
그래서 잘하고 있는지 감시하러 왔어요.
어. <laughs> 아니, 우리 이번에 롯데에서 뽑은 베스트 파이브 그 우수 사원이잖아요. 이제 시작이니까 아, 시작인데 기본적인 자질이 다 갖고 있잖아요. 점장으로서 기대가 아주 큽니다.
사람들의 눈길, 손길이 가지 않는 외진 창고부터 매장 곳곳 안전관리까지 꼼꼼히 살피고 체크하는 것이 새내기 신입사원 소희 씨의 주 업무인데요. 신인답지 않은 빠른 적응력, 어느새 롯데인이 되어 있는 것 같죠?
상급자에게 또 예의 바르게 하고 또 그분들을 이렇게 존중해 준다는 의미에서 존대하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절히 민간인 말투와 군인 말투를 섞어서 <laughs> 저 제 나름의 어, 아우라를 발할 수 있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이소희 롯데인이 되겠습니다.
우리 롯데백화점은 상품을 파는 곳이 아니라 고객님이 백화점을 찾아서 얻고자 하는 만족과 즐거움을 파는 곳이다라는 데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런 점이. 그래서 우리 롯데백화점을 찾는 고객님들께 저 또한 그런 만족과 즐거움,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직원이 되도록 열심히 즐거운 마음으로, 저부터 즐거운 마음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진흙 속에 있던 진주는 잊지 않을 겁니다. 세상 밖으로 나가기 위해 힘겹게 지나왔던 날들을 말이죠. 강하고 부드러운 다섯 진주알 여군 장교 출신 오인방의 출발점에 언제나 환한 무지개가 뜨길 응원할게요.